어버이날 선물 추천. 이걸 왜 이제 알았지? 무릎을 탁 치는 아이템 알려드리겠습니다. 부모님 동네 나들이 나갈 때 딱 좋은 제품 모비트로 S3 4륜 전동 스쿠터입니다. 간편하게 수납도 가능하고 10인치 공기압 타이어로 안정적으로 주행합니다. 앞뒤로 손잡이가 있어서 양쪽으로 잡고 들어서 옮길 수도 있고 뒷바퀴 안쪽으로 있는 작은 우레탄 바퀴를 이용해 끌고 이동도 가능합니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디자인과 편안한 자세로 주행할 수 있고 잠금 장치가 되어 있어 경사로에서도 밀리지 않아 안심할 수 있습니다. 간편한 조작으로 고령의 어르신도 쉽게 주행 방법을 습득하실 수 있습니다. 야간에도 이동할 수 있도록 LED 고휘도 헤드라이트가 길을 밝혀주고 인도에서 사람들 무리를 지나갈 수 있도록 귀여운 클락션도 울릴 수 있습니다. 일반 주행은 물론 후진 주행도 거뜬하며 팔걸이를 움직여 쉽게 탑승하고 하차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열쇠로 잠금 장치가 되어 있고 37V 12A 리튬이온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어 최대 40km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커넥트 연결이 간편하고 배터리만 집으로 가지고 가 쉽게 충전도 가능합니다. 배터리함 바깥쪽 라인으로는 비오는 날 새어들어올 빗물을 대비해 빗물이 빠질 수 있는 배수구멍이 있어 물고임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생활방수가 가능합니다. 모비트로 S3는 2단 접이식 구조로 안장과 핸들바를 접어 손쉽게 이동해버릴 수 있습니다. 또한 보행 보조장치로 인증받아 연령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으면서 면허증도 따로 필요 없으니 몸이 불편하신 분들도 전동 휠체어로 사용하기 딱 좋습니다. 차도가 아닌 인도로 주행 가능하고 아파트 단지, 공원 등을 편하게 산책하실 수 있습니다. 잠깐! 이러면 장본거 다 쏟아지는 거 아니야? 전동핫플 및 질주모빌리티 109 모빌리티에서도 만나보세요.